이삭반 태훈아, 안녕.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쓸 때 바울은 감옥에 있었다고 했죠. 그런데 감옥에서조차 바울은 자기 자신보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더 생각했어요. 특별히 오늘은 바울이 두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, 첫 번째 사람은 디모데라는 사람이에요. 그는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고 항상 교회 성도들을 위해 걱정하고 기도했어요. 또 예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항상 힘썼어요. 이어서 두 번째 사람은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인데, 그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에게 선물을 보낼 때 그 선물을 직접 받아서 감옥에 있던 바울에게 가져다 주었어요. 그는 가다가 병에 걸려 죽을 뻔했지만 끝까지 먼 거리를 포기하지 않고 바울에게 선물을 가져다 주었어요. 이처럼 예수님을 닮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어, 이웃에게 칭찬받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도 사랑받는 사람이에요. 오늘 하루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답게 이웃과 친구를 사랑하고 또 힘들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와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! 호!